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중한인연만들기 유대표입니다. 자, 오늘 전주에서, 멀리 전주에서 이렇게 손님분께서 오셨는데요. 아주 미남 분이고 훈남 분이 오셨습니다. 그 아래 이렇게 보시다시피 계약서 마무리했고요. 그리고 뭐 절충할 수 있는 부분 절충해드리고 기초점검 해드리기로 했습니다. 공업사 가서 영상은 계속 이어갈 건데요. 열심히 열심히 정직하게 열심히 하고 있다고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싶어서 영상을 켰고요. 대표님, 대표님 얼굴은 안 나와요.
네.
<laughs> 창피하시다고 하시니까 대표님 얼굴 안 나오고 제 얼굴만 나와요. 대표님, 인천 엠파크 와보시니까 어떠신가요?
아, 원래 이미지가 약간 좀 인천, 부천 좀 그런 거 해서 약간 긴장도 하고 그랬는데요.
인천 부천 오셔서 조금 분위기가 있을 것 같아서 긴장하셨다고요?
네. 네네.
예.
근데 막상 와보니까 그런 느낌은 하나도 없고 친절하고 잘해주셔서 좋았어요.
허위 매물 하시는 거 혹시 보셨어요? 위에서? 차 보시는 동안?
아니요, 아니요.
없죠?
네.
그리고 허위 딜러 뭐 몸에 그림 그리고 다니는 친구들 많던가요?
아니요, 못 봤어요.
예. 다 뭐 여기 뭐 못되게 생긴 사람도 없죠?
네.
그런 행동하는 사람도 없고, 다툼 있거나 경찰분 돌아다니시는 것도 없고.
네네.
예. 중고차 시장에 또 인천 중고차 시장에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하고 싶은 말이요?
뭐 그냥 열심히 살아라 이렇게 해도 좋아요. <laughs> 우리 연출하는 거 조작하는 거 아니니까 편하게 말씀하시면 돼요. 반신반의하지 않으셨어요? 전주에서 올라오실 때?
처음에는 좀 반신반의했어요.
아, 전주에서 올라오실 때 차량이 있을까 없을까 반신반의 하셨죠?
네. 네네.
근데 차량 상태나 실차량이 다 있죠?
네. 네네.
제가 다른 차 보여드렸나요?
아니요.
전혀 안 보여드렸죠.
네.
불편하고 부끄러워하는 것 같아서 더 안 여쭤볼게요. 자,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인천이라고 허위 매물 많은 게 아니고요. 정직하게 하는 팀장님들, 대표님들, 그리고 유튜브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그 인천 지역에서 사기를 치는 게 아니고요. 그 만나시는 분이 못된 분이라면 사기를 칠 수 있는 거니까 지역적인 편견 갖지 마시고요. 우리 인천 지역도 꼼꼼하게 비교하셔서 그 선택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혹여 이상하게 매물이 싸거나 그러면 전화 주시면 있는 매물인지 없는 매물인지 저한테 구매 안 하셔도 되니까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좋은 차 많이 구매하시고요. 유 대표는 여기서 영상을 접고 공업사에서 정비 영상으로 가보겠습니다. 대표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네.
네, 대표님 부끄러우셔가지고 저처럼 이제 그 영상에 나오는 게 많이 부끄러운가 봅니다. 저는 뭐 열심히 살고 있으니까 나와도 됩니다. 자, 소중한인연만들기 저기 공업사 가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네, 유 대표 나왔습니다. 지금 판매 차량 출고 점검하러 나왔고요. 지금 깨끗하게 필터 교환하고 엔진 오일 교환하고 기초 점검을 해서 인도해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대표님 저 뒤에 계신데요. 우리 여기 공업사 대표님께서 꼼꼼하게 봐주시기로 하셨습니다. 자, 정비 영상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자, 차량 휠도 깨끗하고요. 주행거리가 짧아서 그런지 녹도 많이 없습니다. 하체 부분 고무 부티류, 링크류 파손되거나 손상된 거 보이지 않고 있고요. 뒷대어 누유 없습니다. 자, 반대편도 깨끗하고요. 타이어도 거의 많이 남아있네요. 많이 남아있습니다. 하체 스크래치 보시면 전혀 없고요. 하체 스크래치도 전혀 없고, 이거 정말 깨끗합니다. 자, 반대편 휠도 스크래치 없고요. 깨끗합니다. 자, 앞쪽 휠도 깨끗하고요. 자, 안쪽도 이건 정말 깨끗하죠? 스크래치가 없고 미션도 누유 하나 없는 상태라는 거 확인이 되십니다. 자, 반대편도 볼까요? 자, 반대편도 링크, 요 볼 링크 이상 없고 누유 없고, 엔진도 누유 하나도 없네요. 예, 깨끗합니다. 자, 깨끗하게 잘 정비를 해서 손님께 안내해 드린다고 하고요. 그 하체 부분도 점검을 해봤는데 크게 이상 있는 데 없습니다. 추가적인 점검을 해서 손님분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유 대표 나왔습니다. 자, 보시는 차량 기초 정비를 다 마무리했고요. 저기 손님분 저 안쪽에 계신데 더운데 영상 마무리하려고 영상 시켰습니다. 정비 정확히 손님분과 했고요. 우리 여러분들도 믿고 거래해 주신다면 정확한 정비와 정확한 차량 설명, 깨끗하고 좋은 차량 상태의 차량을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저기 꼼꼼하게 비교해 보시고 유 대표 찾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무엇보다 정확한 시세를 알고 오시면 유 대표한테 사시는 게 비싼지 싼지 정확하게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이 부족한 유 대표 믿고 찾아주시는 전국에 계신 구독자님과 시청자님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유 대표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 또 다른 소중한 인연 되실 분 기다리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판매 차량이 모든 정비를 마치고 손님께 인도되었습니다. 자, 프레스티지 차량인데요. 앞쪽 모습이 멋지고 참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상태도 좋았고요. 오일도 갈아드리고 기초 정비도 해드리고 그 블랙박스도 해드리고. 자, 전주 가서 안전하게 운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